자, 요즘에 그 숙소팀에 여러분들 좀 조용히 잘 지내고 계신지 궁금해요. 영재 씨가 게임할 때 소리 지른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.
네. 아, 네네.
예전에 오셨을 때 그 게임할 때 소리를 지른다.
그렇죠.
본인이 생각했을 때 요즘 많이 좀 자제하고 있나요?
요즘엔 게임을 못해요.
왜? 아, 시간이 없어.
네, 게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.
이거 영재 군이 또 이제 게임을 하는 크루가 있어요.
아, 네.
네, 대표적으로 각 팀의 대표 게임보이들만 모였는데 그 크루의 네, 클랜 이름이 정말 웃겨요.
네. 뭔데요?
아.
웃기다기보다 굉장히 자존감이 높은 크루거든요.
<laughs>
뭘까요?
말씀해 주시죠.
뭘까요?
아니요, 지금 우리는 최강 아이돌이야.
팀 이름은요? 바로!
<laughs> 아, 그거 궁금해요. 누가 있는 거예요, 거기에?
굉장히 자존감이 높은 크루거든요.
아, 이게
<laughs>
아, 나도 정말 창피했는데. 아.
네, 제가 클랜장이고요. 네, 제가 이제 총 4명의 멤버가 있는데
우리는 최강 아이돌이다.
우리는 최강 아이돌.
네.
네,
아,
누가 있어요?
제가 만들었습니다.
B.A.P 영재군 있고요.
네, 저 있고요.
네.
네.
그 방탄소년단의 진 형이랑
네. 예.
네.
그 비투비의 은광 형이랑 빅스의 켄 형이랑 이렇게 네 명이서 하는데
아, 예. 예.
최강 아이돌.
우리는 <laughs>
<laughs>
얼마 전에 단톡방이 있는데 단톡방에서 우리 그 신년회 하자고 <laughs> 이제 하고
네.
PC방에서?
있는데, 예?
PC방에서?
모르겠어요.
<laughs>
뭐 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예, 그럼요.
뭐 잘 모르겠는데.
예, 게임
네.
우치야, 우치야.
클랜 이러면 예.
아, 최근에, 좀.
네.
네 번 봤을 땐 너라고 확신했어, 베이비.